아니 샌드위치 어떻게 이러고 있지?
레전드다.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베이컨 아보카도 치아바타입니다. 어떻게 보면 간단한 재료들로 유명 레스토랑의 브런치 못지않은 아주 맛있는 베이컨 아보카도 치아바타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빵이라든지 바게트 다 가능은 한데 베이컨이랑 아보카도랑 그 쫄깃쫄깃한 치아바타가 만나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걸 한번 사용해 보세요. 베이컨은 얇은 베이컨도 좋은데 마트에 가면 요즘에 통 베이컨 많이 팔더라고요. 제 추천은 세 장. 먼저 치아바타 빵을 반으로 갈라주세요. 올리브 오일을 빵에다가 샥샥 발라주세요. 이걸 구울 건데 돌출이 되어 있는 석쇠팬 같은 거면 제일 좋고, 만약에 이런 게 없어도 그냥 일반 후라이팬 상관없어요. 아보카도 손질은 되게 간단해요. 이렇게 세로로 일단 잘라주세요. 비틀면은 이쁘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실을 이렇게 돌려서 빼주고, 여기 있는 과육은 스푼 하나를 쏙 집어넣어서 살살살 이렇게 긁어주세요. 이제 이 아보카도를 사선으로 얇게 썰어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좀 더 바삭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살짝 눌러줘도 좋아요. 혹은 그릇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거든요. 어느 정도 구워졌다 싶으면은 빵을 빼줄게요. 토마토도 얇게 썰어주세요. 뭐 물론 한국 베이컨들은 미국 베이컨 같이 이렇게 기름이 많이 나오진 않지만은 그래도 기름을 굳이 넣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베이컨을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통베이컨이 없으면 일반 베이컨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해도 되고, 저는 지금 좀 더 고기 같은 식감을 내기 위해서 통 베이컨을 쓰는 거고요. 이렇게 자기 기름으로 바삭바삭하게 튀기듯이 구워주시면 돼요. 그 계란은 익힐 때 노른자를 터트려서 익혀주세요. 그리고 소금, 후추. 제가 흘러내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노른자를 터트려서 굽고 있는데, 뭐 집에서 드시는 거나 그런 게 상관없다고 하시면은 노른자 이씨 sunny side up으로 구워도 더 맛있는데 정말 난리가 나요. 그냥 집에서 내가 먹으려면은 sunny side up, 혹은 누군가를 해줄 때는 이렇게 노른자를 터트려서 구워주는 걸로. 빵의 기본이 되는 건 당연히 마요네즈잖아요. 레스토랑 느낌이 나게 하려면은 이 머스터드가 필요해요. 스테이크 먹을 때 쓰는 그런 겨자 있잖아요. 이런 것도 괜찮고 디종 머스터드도 상관없어요. 빵에다가 먼저 마요네즈. 칼로리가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하프마요 쓰시면 돼요. 머스터드는 한쪽으로만 발라주세요. 치즈, 이 열기가 있을 때 치즈를 올려주시면 좋아요. 베이컨을 최소 두 장 올려주시고, 내가 좀 고기를 좋아한다 싶으면은 한 장 더. 계란을 먼저 깔고, 그 다음에 토마토.
그리고 나서 준비한 아보카도를 올려줄게요. 이렇게만 끝나면은 보기에는 좋은데 맛이 좀 떨어져요. 제 비장의 무기인 연유와 스리라차입니다. 연유는 그 설탕이 잡을 수 없는 달짝지근한 단짠단짠의 그런 달콤한 맛을 책임져 주고요. 스리라차는 자칫 느끼할 수 있는 이 아보카도와 베이컨의 조합에 정말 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레스토랑 맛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다른 후추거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베이컨 아보카도 치아바타가 완성입니다. 빵을 자를 때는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요. 비스듬히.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단짠단짠이요. 진짜 맛있어. 연유랑 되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못 멈추겠어요. 맛있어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음. 아니 샌드위치 어떻게 연유를 넣었지? 아 이거 진짜 할 말이 없어요.
레전드다.
베이컨 향이 확 올라오다가 갑자기 연유 맛 때문에 달달했다가 whole grain 향이 확 났다가.
그리고 스리라차가 좀 매콤하죠.
음.
레전드 레전드.
음.
레전드 레전드.
진짜 맛있어.
야, 레전드다 레전드.
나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연유 넣은 게 대박이네.
설탕 뿌리는 것보다 훨씬 매력
같아.
음.
어, 레전드 연유 레전드다.
있는 것 같아요.